오늘 13일 대학 수학능력시험 당일 저녁 청소년이 자주 찾는 레드로드에서 청소년 유해환경 예방을 위한 집중 점검 및 거리 캠페인을 실시합니다. 이번 캠페인은 수능 이후 긴장감에서 벗어나 거리로 나서는 청소년들이 음주, 흡연, 유흥, 단란주점 출입 등 각종 유해 환경에 노출되지 않도록 안전하고 건전한 지역 환경 조성을 위해 마련됐는데요. 오후 5시 30분부터 마포구청을 비롯해 마포경찰서, 마포구 청소년 유해환경감시단, 마포구 청소년 지도협의회, 마포구 청소년 상담복지센터 등 민관이 함께 거리로 나서 청소년 음주 흡연 예방 피켓 홍보, 청소년 출입금지 업소 계도, 불건전 광고물 제거 등 다양한 청소년 보호 활동을 펼치고요. 찾아가는 청소년 상담 부스를 운영해 정서적 불안이나 우울감 등으로 어려움을 겪는 위기 청소년에게 상담과 긴급 지원 정보를 제공하고 필요시 즉시 보호 연계 지원도 병행할 예정이에요. 대학 수학능력 시험이 끝난 날은 그동안의 노력이 결실을 맺는 의미 있는 순간이죠. 이날 청소년들이 위험으로부터 보호받고 밝은 미래로 나아갈 수 있도록 구가 앞장서 현장 중심의 보호와 지원을 지속하겠습니다.